고정이.
아, 제라툴이네.
예, 제라툴이. 그래서 안 시켰잖아요.
이제 주목하라고. 전투가 곧 시작되니까.
제라툴 공감이나 소궁 마무리할 것 같아.
그러니까 10은 소 그거 궁 때문에 무조건 그거 회오리 가셔야 돼요. 그 무조건 소를 풀어주셔야 돼요. 그 회오리로 소 궁을 데커드가 풀어줘야 돼요. 1번 누르면
그러니까 그 사파이어 그 버튼을 누르고서 그 다음에 W를 쓴다.
전투 시작하지? 10초.
그러면은 이제 감속이 추가되는 거고.
5, 4,
그냥 1번은 쿨 돌 때마다 계속 켜놓으시면 돼요.
2, 1. 이 소중한 목숨을 되찾아야 해.
예, 1을 무조건 맞출 수 있어. 그럼 그걸 가는 이유가 1을 무조건 맞추기 위해서.
11 향연 가야지.
탁 갈게요. 싸우지 마세요. 오케이, 스택 6개 달달.
자, 아래는 누가 보지? 내가 가야 하나?
알라 가야죠.
갑시다.
아래,
레이넌 용병 돌아다니까.
저 스택 쌓아야 되는데?
내가 갈게요. 그럼 어차피 지금은 딱히 할 것도 없고.
아우, 첸 너무 달달하다 스택. 레이너 용병 돌아가요 빨리. 레이너 용병 돌아가요. 저 천이랑 재밌게 놀아야 돼요. 레이너 용병 돌아가요. 투사까지 다 돌아줘야 돼요. 레이너니? 투사까지 못 돌릴 수 있으려나? 돌리겠지? 시간 되겠지?
이 경험치만 그냥 드셔주세요. 제가 도와주러 갈게요.
애들이 안 보이는 거 보니까 둘 다 갔구만. 가시야가 가.
당연히 가야죠. 1분 칼같이 돌려야죠. 칼같이 저애도 안 돌린 것 같은데. 저 여자도. 투사 바로 돌려왔나?
주사는 그 해놓고 발판은 나중에 밟아요. 내가 밟을게요.
여기 특성을 골라.
어? 뭐야 이거? 여기 제라툴 bottom.
도와주세요.
아, 도와주러 가야죠. 이것도 건들려 놓으면 막기 힘드니까.
영웅들이 내 총애를 얻고 싶다면 공물을 모으거라.
적들도 막 뜨는 거예요.
데커드님 와서 피 좀 주세요.
데카도도 미드에 있는데? 지금 미드 저희 막긴 막아야 돼요.
갑시다. 아니, 일직선으로 있지 마요. 일직선으로. 거기 조심, 조심. 알라 조심.
에이.
아이고, 아파. 아이고, 알라 너무 피가 없는데? 한타 전에.
모든 길은 어디론가 통합니다.
미드 좀 부서지고 하고 해야 되겠다, 이거.
물 먹고.
피가 없어서.
알라라 조심.
아이.
아, 미드 부서진다. 저 죽어요.
방금 그거 똑같이 갚아줘야 할 거야.
미드 부서지겠다.
아니, 그렇게 따라하지 말고. 여기, 저기 있을게요.
첸 올 거예요, 첸. 예, 첸 왔어요.
아, 이런.
아, 이거 위험한데.
일로 와.
우물 한번 먹고 버텨야 되겠는데? 아, 이거. 아, 까비. 우물 드세요, 빨리.
어이, 씨바.
아, 디아 죽는다.
이렇게 죽이는 법은 어디서 배운 거야?
오케이. 아, 이런 먹을 수 있다. 저 한번 막아주세요. 제가 붙을게요. 먹을게요. 먹었어요? 먹었어요, 먹었어요. 먹었어요, 먹었어요, 먹었어요. 빠지세요.
됐어, 됐어.
오케이,
먹을 캠이 저기 위에 있다.
top캠 되나?
공성. 공성 먹으러 가세요. 데커드 집에 가야죠. 마나가 없으니까.
저 레이너 드세요. 치유 감소 가도 되고, 아니면 뭐든지 가도 돼요.
치감 가세요, 치감.
지금 뭐 가도 상관없어.
그게 낫겠다.
아이고, 씨.
쟤네들 피읍이 엄청 많네.
이번엔 누가 먼저 공물을 차지하는지 볼까.
top 한번 막혔다, 씨.
번갈아 가면서 해요, 번갈아 가면서. 하나 키고, 하나 쓰면 하나 키고.
예. 두 개 같이 안 켜져요. 두 개 같이 다 안 켜져요. 하나 쓰면 하나 없어져요. 아이고, 저 죽겠다.
미드에 제라트.
저 죽어요.
방금 본 건 아무한테도 말 안 할게.
이건 레이너 빼고 빨리 다 타보셔야 되는데.
오케이, 이거 잡을 수 있을 건데.
잡어.
아, 전멸 일로 갔네. 에이, 주세요 그냥.
예.
주고 바로 우두 치러 가요 저희. 저희 우두 치러 가요. 우두 치러. 주고 우두 치러 가요. 아, 이거 아이 죽겠는데 큰일 났다. 아이 저희 <laughs> 주고 우두 치러 가자니까. <laughs> 아, 이거 왜 걸었어요 이건. 저희 우두 쳐야 되는 타이밍인데 지금.
시간 좀만 살짝 끌어보려다가.
아, 이거 바로 저희가 우두 치러 가야 된다니까. 상대 우두 안 먹겠지?
동물을 모으거나 내 저주에 걸리거나 선택은 간단하다.
우두 안 먹기 빌어야 되겠다 상대.
상대 궁극기 배우겠네.
아, 저 우두 쳐요 저희. 이거 못 먹어요. 우두 쳐요 바로.
따라갑시다.
빨리 빨리.
라인 먹는 거에 집중하고.
우두 치세요 우두.
네. 템도 내려간다.
디아가 한 번만 견제 딱.
예, 내가 비빌게.
예. 딱 한 번만 견제.
오, 씨발.
그쪽에서 안 쓰면 안 되는데 위험한데.
우리 아빠를 돕더니 꼴 좋네?
오, 야.
살 수 있나?
오, 야.
디아 살아야 되는데. 여기서 쓰셔야 되는데 여기서.
잡을 순 있나? 잡을 수 있어요? 아니, 일단 부활했어요.
여기 말고 여기서 딱 썼으면.
첸 궁 없어요. 첸 궁 없고 카시아 없어요.
아이고.
카시아 첸 없어요. 공을 감옥.
저희 한번 성체까지 밀어보죠.
10렙, 10렙. 저거 요거 먹으면 경험치 좀 먹어줘요.
있어? 그거 좋지.
됐다, 갑시다. 따라가면 됩니다.
입구까지 밀어보죠. 이거 입구까지 밀만해요. 이거 밀어줘. 오케이. 아, 이거 못 잡나 이거?
시시로 싸우는 더는 못 봐줘.
못 잡아?
잡을 수 있어.
동물을 모아 내 총애를 얻어라.
양조사라서 잡기 힘들겠는데?
잘 가라.
이거 야야야 까비.
아,
저희 밀어요, 밀어요 저희.
나는 저거 동물 먹으러 가. 우두 피 없다. 그냥 뺍시다.
입구만 깨시면 돼요 저희. 입구 깨는 게 목적이야. 빼죠.
미드 막아야 되니까.
샘물도 무섭.
새로운 여정입니까?
네.
예.
저희도 투사 먹어요. 제가 막을게요. 이거 잡자. 이거 잡자. 아, 이 잡았다.
벌써 죽었어?
저희도 투사.
상대 우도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 상대 오도 갈까요? 이거 맞고 상대 오도 가요. 그럼.
그게 나을 것 같아요. 지금 공의 감옥도 없고.
네.
가세요.
나이스.
가세요.
나이스 오더.
상대 오도 가세요.
들어가세요. 제가 이거 막을.
저 혼자 라인 먹으면 돼요. 혼자 라인 저 혼자 먹으면 돼요. 이거 첸 까부는데? 아이고 잡자. 아이 늦었다. 씨 늦었어요.
아, 이거 안 되겠다, 안 되겠다.
투사도 돼, 투사.
모든 길은 어디론가 통합니다.
그러니까 상대 너무 빨리 사요.
일렉스 맛있지 마, 일렉스.
아이고 나 top에 있는데. 아 카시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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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시아. 아 카시아. 아 왜 그거 갔어요 근데 수면?
동물을 모으거나 저주의 선택은 간단하다.
제가 분명 아까 시작할 때 수면 말고 그 무조건 그거 가라 했는데.
저 영웅은 좋은 거름이 될 거야. 아니면 지독한 냄새만 풍.
<laughs> 회오리 가라 했는데.
좀 아팠겠는데?
보석, 보석, 보석. 보석.
고소가 회오리 가라 했는데 무조건 궁 굳어줘야 된다고?
과학성 19% 지킬 수 있어.
밑에 빨리 깔아줘요. 우물 먹고.
물약 깔아요, 물약 깔아, 깔아, 물약 깔아.
우물 먹고 빨리 깔아줘야죠. 아 우물 먹고 한 3개 깔아주셔야 되는데.
가만히 있으면 안 돼요, 그럴 때.
이거 우물 먹고 바로 깔아줘야죠.
저거는 시간이 안 된다. 그냥 공성 먹고, 그다음에 우린 투사 먹고.
그러니까 우두 타임이 아니었어.
어디론가 통합니다.
아니었네. 아 이거 너무 너무 아쉬운데?
영웅들, 너희들에게 저주를 내리.
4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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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였는데 그냥 개발. 그러니까 고소 가셔야 되는데 무조건?
잘
제가 시작할 때 말했는데 소궁 굴 사람이 이제 없다고 지금? 무조건 그래서 고소 가서 고소를 끊어줘야 되는데.
소공이 없으니까 만약에 각 보이면 그대로 들어가고요. 아니면은 그냥 뒤로 존버.
그냥 방어해야 돼요. 들어가지 마세요 이거. 방어 저희 방어 안 하면 무조건 맞이 까져요. 공격하면 안 돼요.
조심해. 요새를 잃었어.
<laughs> 그래서 공격하면 안 된다니까. 자, 시싸움 아니라서 공격하면 안 돼요 저희. 아 진짜 들어가자.
이 적들이 정신을 잘 못 차리나 봐.
잡자. 오케이. 이 챔만 잡자.
아쉽네. 그 요새 마음에 들었는데.
아 챔만 제발.
모든 길은 어디론가 통합니다.
아 챔 제발.
소 잡았어요, 소. 소 잡았어.
그래도 하나 빼고
저주가 끝난.
아 양조라서 잡을 수가 없네.
이제 내 저주가 얼마나 강력한지
내 도와줌. 아니네.
도와주러 오세요.
깨달았을
제라툴 하나.
제아투 가요? 빠져야죠.
하나 아래줘요.
고대 축법 무조건. 아까 말했잖아요. 무조건 고대 축법.
그거 평타
평타 강화. 그 무조건 그거 해야 돼요. 한타 걸어보죠. 그만한데? 이거 박아보고. 네, 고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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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추. 오케이. 아, 까비. 아, 고추로 다 같이 때렸으면 잡았는데. 저희 투사 가죠? 아, 한타 거시기? 아, 무조건 잡을 수 있을라나?
잡을 수는 있죠.
mana가 애매한데. 아, mana가 없어서 못 박아.
녀석들이 죽으면 어디로 가는지 나한테 묻지 마.
mana가 없어서 못 박아.
그러니까 저희 마나 없는데. 굳이. 마나 상태 안 좋은데 굳이 그걸 들어갈 필요 있었나?
영웅이
아, 나 죽는다.
오.
힐 줘, 힐 줘.
때려, 때려, 계속 때려, 때려, 때려. 이걸 벤시가?
아, 됐다. 저희 우드, 저희 우드, 저희 우드, 저희 우드, 저희 우드.
네, 16렙 만들고 그냥 갑시다.
예, 제가 못 받아 먹을게요.
학살의 시작.
저희 우드 바르고.
오케이.
이거 받으면 될 것 같아.
여기 특성을 골라.
때리세요. 벤시 못방하고 때리세요. 벤시 못방. 아니, 분신 못방.
좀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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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벤시 뒤로. 아, 깨졌네.
이번엔 누가 먼저 동물을 차지하는지 볼까?
16은 뭐 있지?
너가 가는 게 낫지 않아요? 내가 뭐 지팡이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지팡이, 지팡이, 지팡이.
차 때문에 지금 평행 사해가지고
지팡이, 제라툴 있어가지고. 제가 먹고 갈 테니까 계속 미세요. 지팡이, 지팡이, 기절.
가는 것 같다.
하지마. 원숭이 차례라.
응?
못 내기지, 이거? 다 서버렉인가? 예.
아, 깜짝 놀랐네. 나만.
아, 이거 죽겠다. 이거 죽으면 안 되는데?
이거.
이거 살려줘야 되는데? 예, 뒤에, 제라툴.
뒤에 제라툴, 뒤에 제라툴.
고소, 수면구. 수면구! 아, 수면구 없었나? 수면구 무조건 써줬어야 하는데, 저때. 공간 걸리면 그게 수면구 무조건 써주세요. 수면구 찍었으니까, 이야. 저희 그냥 대치만 하면 되는데. 그럼, 어쨌든 깨진 깨지겠는데.
이제 네가 까마귀 경비대를 처리해줄
오! 얘
깨진 깨졌어.
수만 있다면.
근데 먹고 했으면 핵각도 못 썼는데, 저거.
투사 먹어주세요.
절 납득시켜보시죠.
시시하게 싸우는 더는 못 봐주겠다.
저 먹었네, 저 벌써.
몇 통.
곡물을 모아 내 총애를 얻어라.
아나 잡읍시다 여기서. 아나 분명히 가요.
아, 이게 아니요, 저희 막으세요 그냥.
마음에 든다?
그냥 막으세요.
서두르십시오.
저 핵 볼 거예요.
어차피 요새 깨지는데 이거 용병이라도 빨리 먹을까 지금?
예, 용병 쓰세요.
용병, 용병, 용병. 못 막아요, 못 막아. 요새 깨져, 요새 깨져.
제라툴 없어요? 저 제라툴 없어요.
절 납득시켜보시죠.
요새가 파괴됐어.
제라툴 막으러 왔어요. 저 들어갈 만한데 그럼? 아이고.
어디 실력 좀 볼까? 치유할 시간이. 그렇습니다. 원숭이는 길을 잘 알아.
아이고.
내가 한 수 가르쳐주지.
20만 찍으면 이기니까
케인 그거 Alt Q 하면은 자기가 바로 마실 수 있어요.
투사
할 땐 그렇게.
경험치 챙기고 투사 챙기고
갑시다. 제대로 싸워보기 너무 오래됐어.
이번엔 누가 먼저 곡물을 차지하는지 볼까.
투사 챙기고, 예, 저거 미드 막아보고 저거 먹어보죠. 쌍 걸어보죠.
기대되는군.
어, 여기 있다.
아, 이거 빨리 저 빨리 도와주러 가야 되는데. 아이, 늦었다.
네, 여기 있을게요. 아, 씨발 여기 다 있나 보다.
예, 다 했어요? 다 했어요, 다 했어.
여기 제라트, 여기 제라트, 여기 제라트, 제라트 뒤에.
제라트, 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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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아니, 공감, 공감, 공감.
새로운 여정입니까?
알라, 알라 보세요. 공간 각 주지 마세요.
에이씨.
아, 이거 잡아야 되는데. 오케이.
이건 나도 놀라운걸?
어딜.
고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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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추. 빨리 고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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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추. 아, 고추. 아, 고추. 아, 고추 없나?
D.
아, 늦었다. 고추 끌었으면 죽고 이겼는데 저거. 아, 빼세요. 살아 돌아오세요.
이걸 이렇게
아니, 고추 빨리 써주시지.
모든 길은 어디론가 통한.
D 누르라고 D.
한타 때 고추, 한타 때 고추 써줘야 돼 이거 빨리.
오케이?
이거
어디 한번 놀아볼까?
이건 나도 놀라.
아.
너희에게 저주를
이거 송구스러워.
버텨봐요, 버텨봐.
내리노라.
잡아줄게요. 아유,
모든 길은 어디론가 통하는.
이게 줄임말로 하면 못 알아들어요. D, Q 이렇게 얘기해요.
설마 날 모욕한가?
이거 막을 수 있을라나? 막기만 하면 되는데.
일단 20 찍고 어떻게 하면 될 것 같은데. 쟤네들 어차피 bottom은 수속기 가가지고
그렇군요.
미드만 막으면 돼, 미드.
응. 야, 바석 투석기 있으니까 지켜야죠.
챈 매섭네.
원숭이는 길을 잘 알지.
때려요 그냥.
투석기를 지켜야죠, 저희.
색상을 선택해.
제가 잘 지키고 있어요, 투석기.
어디 한번 놀아볼까?
이렇게 지키기만 하세요. 저 핵 볼게요.
원숭이는 길을 잘 알지.
너무 들어가지 마세요.
저주가 사그라들었다. 일단
20.
군강 가세요, 군강.
내가 보기에는 이거는 국강 찍는
군강. 군강.
화나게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예, 군강 가세요.
너무너무 화가 나.
아니요, 군강, 군강.
기대되는군.
군강아. 우두 가세요, 저희. 저희 우두 가셔야 되는데.
가요, 가, 가.
빨리 우두 가세요, 저희.
내 우드 지금 안 보인다, 안 보인다. 조심해요. 그거
저희 우두 가세요.
모든 길은 어디론가 통합니다.
돌아서 가요.
글로 가지 마, 글로 가지 마, 글로 가지 마.
예, 몰래 우두 가세요.
내가 먼저 가요.
저희 우두 가시면 돼요, 저희.
날 화나게 하는 너무너무
아, 그러니까 우두 빨리 가셔야 되는데 제가 분명 우두 가라 했는데
지금 먼저 먹고 있어. 뺍시다.
이 세계는 제가 지킵니다.
어쩔 수 없네. 막아보죠.
막을 수 있겠다.
제라툴은 저 따라다닙니까?
제대로 싸워본 지 너무 오래됐어. 서두르십시오.
예, 이거 그냥 막았네. 오케이.
뽕이네.
타부 누르고 그럼 저희 타블로 달려야죠.
곡물을 모으거나 내 저주에 걸리거나 선택은 간단하다.
이거 그냥 밑에 거 주고 타부도 가세요.
우드 먹혀도 당황하지 말고 그냥 대치해요. 그래야지 사무로가 이득을 좀 보니까. 하나 먹으면 그냥
먹고 있죠? 그냥 저희 들어가야죠. 아, 늦었다. 아이씨. 빼세요, 무조건 그럼.
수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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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면.
수면, 무조건 빼세요. 무조건 빼세요, 무조건.
원숭이 차례라.
무조건 빼시면 돼요. 쭉 빼세요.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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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어디 한번 놀아볼까?
난 죽는다.
아, 빼셔야 되는데.
절 납득시켜보시죠.
오.
네, 너희들의 창을 들어주지.
사무로.
적들은 쓰러질 것이다.
아, 죽었다 이거. 저 새 못 고쳐나가요.
누구나 가끔은 휴식이 필요한 법.
먹고 우리 투사 먹고요. 일단 우리 투사 먹어봐요.
예, 투사 먹고요. 탑을 밀 수 있으려나? 아, 탑 밀어야 되는데. 탑 못 밀겠다. 소가 맞고 있었어. 투사 먹고.
투사 먹고 미드 요새 밀면 그냥 뭐. 어차피 결국에 히오스 할 것 같아서.
다 뺏겼으면 바로 뺐어야 되는데. 탱이 하긴 했으니까 바로 빠셔. 그때 바로 빠지셨어요. 제가 없기 때문에.
뺏긴 게 아니고 대치 중이었어.
그러니까
우리 공간 걸려가지고.
공간 각을 주시면 안 됐어요. 절대. 바로 뺐어야 했어요. 다 먹었으면. 이제 공성 먹죠? 안에 저 천천히 안에서 막으시면 돼요. 저희.
그만!
저쪽은 저 막으로 무조건 따라와야 돼가지고.
저주는 끝났다. 충분히 즐겼길 바란다.
애들 오기 전에 빨리 먹읍시다.
내 이름은 삶과 죽음의 책에서 삭제된 걸로 아는데.
애들은 top을 막으러 할 거예요.
갑시다.
보이세요?
예, 저희 본 막죠?
top으로 분신 하나 노는데?
당연하죠. 저 생물줄인데 저거.
그렇게 하는 거예요? 아, 오물로 바로 그냥. 어쩐다.
저 방어마시면 돼요.
수비가 알아 밀겠다.
네.
미드 갑시다.
방어마시면 돼요.
애들 안 보인다. 조심해요.
제라투 top이에요 지금. 상관없어요.
여기 있었네, 소가.
내가 한 수 가르쳐주지.
이거 첸 까부는데?
안 되겠는데.
그러게요. Top 밀죠 저희.
그럽시다.
Top 미세요. 제가 하는 동안.
여기서 매복합시다. 이거 내가 보기에는 아나가 실수 한번 할 것 같아요.
예, top 계속 미세요.
올라온다.
첸 보시.
소 보였어.
자, 여기 있어요.
첸 보시여가지고.
시시하게 싸우는 꼴을 더는 못 봐주겠다.
싸우셔도 돼요. 첸 보시에요.
공물을
싸우죠, 싸우죠.
네.
채 없으면은
모아 내 총애를 얻어라.
예, 첸 없으면 할만해요.
뒤로 온다.
나왔다 여기.
제가 첸한테 앉아서.
오케이.
첸한테 안 줘요.
예.
에이.
첸한테는 안 줘요. 오케이.
아니 그냥 보소 달리죠 다.
아니요, 3대5는 안 돼요.
그럴까요? 갑시다.
3대5는 안 돼요.
원숭이는 길을
예, 첸 잡으러 오세요, 첸.
그러니까 첸 잡으러 오세요, 첸.
제가 밀고 있.
아유, 내가 죽겠다. 내가 죽겠는데?
첸이 있었다고요?
죽지 마.
먹을 사람 먹고.
아이, top 미셔야 되겠네.
첸 밑에,
잡았으면 첸 잡으러 바로 오시지. 그럼 핵각인데. 한 명 더 잡아야 핵각 돼요.
첸이 위에 있었어요. 못 봤는데?
아, 밑에요, 밑에. 이거 top 부시시고, 빨리 top 부시고 하세요. 부시세요. 건물 부시세요.
오세요, 오세요. 지금 먹을 게 없어요.
뭐 하세요? 에, 그기 가시게요? 아, 줘도 돼요. Top. 아, 가보시게.
응? 저거 가자, 가자, 가자. 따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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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가.
오케이, 이거 잡아요, 잡아. 오케이, 이거.
오케이.
오케이, 잡았다.
잡어! 아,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이거 우두 달려, 우두 달려.
아, 할배가 잡았네.
우두 달려.
먼저 가지 마. 할배 먼저 가지 마요.
우두 달려, 우두. 아, 먼저 먹혔네.
아,
아, 그대로 갑시다. 어차피 제로줄 없어.
아, 방어하시면 돼요.
아니,
알졌다.
그냥 방어하시면 돼요. 저희도 못 들어와요. Top 깨질라나?
시시하게 싸우는 꼴을 더는 못 봐주겠다.
안 깨져.
아, top 깨러 가야 되는데.
공물을 모아 내 종이를 얻어라.
그냥 top 깨러 갈게요, 저.
예.
공성 먹어주세요. 아, 제가 먹을게. 제가 먹고, 국물도 먹고. 어차피 가는 길이니까.
모든 길은 어디론가 통합니다. 안 될 건 없지. 나는 항상 승리한다.
저 봇 한번 막아주시고. 봇 막아주세요.
뭐, 우리,
아이고, 때린다. 이거 왔다. 다 빨리 보고, 디아 고고. 디아 고고. 디아 고 떼나? 싸움 거세, 그냥. 싸움 거세, 그냥. 저 먼저 물었어, 아나.
짜식이 말이야.
아나 먼저 물었어요, 제가. 오케이. 아, 이거 죽으면 안 되는데. 이거. 오케이.
잡어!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아, 고추, 고추, 고추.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저희 핵 달려, 핵 달려, 핵 달려.
이번엔 누가 먼저 종이를 차지하는지 볼까?
핵 달려, 핵 달려, 핵 달려. 핵 달려, 핵, 핵, 핵.
오케이. 저 분신이 막아준다. 갑시다.
핵 달리세요, 핵 달리세요. 저 다 필요없어, 핵 달리세요.
그렇습니다. 원숭이는 길을 잘 알지.
너희 상대한테 작별 인사해. 핵이 공격받고 있어.
저 힐 좀.
핵만 쳐요, 핵만. 핵만 쳐, 핵만.
저 힐, 오케이. 몸빵은 제가 다 해요. 그냥 해만 치시면 돼요.
아휴.
아, 어렵게 이겼다. 아이고, 공감? 저 힐, 힐. 아, 어려워. 힘들 뻔했다. 쉽게 갈 수 있을 거.
잘해줄 줄 알았어.
네, 잘했어요. <laughs> 첸이 제일 잘했어. 첸 제일 잘했어. 그래, 첸 잘.